소개할 룸은 섬머셋 파타야 호텔의 스튜디오 이그제큐티브 룸입니다. 스튜디오 이그제큐티브 룸 사이즈는 사십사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칠백십일 호입니다. 스튜디오 이그제큐티브 룸은 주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방이 확실한 주방이죠. 그래서 나는 세탁기가 필요하다, 또는 요리 좀 해먹고 싶다, 또는 어린 자녀 동반하는데 자녀에게 뭐 과일이나 이것저것 간단한 요리 만들어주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스튜디오 이그제큐티브 룸을 이용하시면 맞습니다. 스탠다드 룸이나 딜럭스 룸은 주방이 없습니다. 하지만 스튜디오 이그제큐티브 룸 또는 딜럭스, 예, 그쵸? Executive room, 이러한 룸들은 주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편리합니다. 식기도 있고요. 일단 세탁기가 건조 기능이 있는 세탁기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무래도 파타야 오면은 땀을 많이 흘리게 되고 옷을 자주 빨아 입어야 되니까 세탁기가 있으면 편리하겠죠. 자, 방에 들어오면 바닥은 원목마루 느낌이 드는 타일이고요. 자, 왼쪽에는 중형 세탁기, 뭐 신발장이 있고요. 자, 여기는 중형 냉장고, 그리고 건조 기능을 갖춘 세탁기가 있습니다. 자, 토스터기, 커피포트 있고요. 인덕션 렌지 이 구가 있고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그릇들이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욕실입니다. 자, 우측은 욕실이고요. 자, 이 욕실은 스탠다드 룸이나 딜럭스 룸과 달리 욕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욕조와 샤워부스 둘 다 갖추고 있죠. 자, 왼쪽은 옷장입니다. 그리고 king size bed가 있고요. 자, 티비, 화장대 겸용 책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테이블이 있고요. 소파 bed가 있습니다. 여기 어린 자녀 한 명 정도 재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원형 테이블인데요. 저는 여기 앉아서 컴퓨터 작업하는데 여기가 더 편했습니다. 커피가 있네요. 자, 침대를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금 king size bed고요. 자, 머리맡 쪽에는 천장에서 이렇게 길게 내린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에 협탁이 있고요. 그에는 플러그인 소켓과 유에스비 포트 단자가 각각 하나씩 있어서 충전하기 좋습니다. 자, 침대 머리맡 쪽에는 간접 조명이 있고요. 천장에도 엘이디 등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기 앞에 또 이렇게 의자가 있고요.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네, 자, 티비가 있고요. 우측에는 거울이 있죠. 자, 화장대 겸 책상입니다. 그리고 옷장이고요. 자, 욕실에서 방을, 방에서 욕실을 볼 수 있는데요. 원치 않으면 위에 블라인드를 내리시면 됩니다. 자, 소파 베드 약간 구부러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자, 밑에 타일을 보호하기 위해서 고급스러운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자, 이제 옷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위에 옷걸이가 있고요. 손전등 있죠? 목욕 가운 두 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런드리백, 안전금고, 실내화 두 컬레가 있고요. 자, 여기는 다리미가 있고요. 다림질 판이 있습니다. 세탁물 통이 있고요. 우산이 있습니다. 자, 이 방의 하이라이트는 주방입니다. 자, 여기는 건조대고요. 자, 세제, 수세미 다 있습니다. 싱크대입니다. 자, 인덕션 렌지 이구고요. 커피와 차 세트, 커피포트, 토스터기입니다. 자, 밑에 건조 기능을 갖춘 세탁기입니다. 건조 기능을 갖춘 세탁기고요. 자, 여기 전자레인지입니다. 저기 열어보면은 칼, 예, 큰 칼, 작은 칼, 가위가 있고요. 과도, 포크, 젓가락, 수저, 집게 등이 있습니다. 자, 밑에 열어보면은 도마가 있고요. 와인 오프너가 있습니다. 깡통딱이 있고요. 국자, 부침, 부침개 할 때 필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칼갈이도 있네요. 자, 장갑, 뜨거운 거 만질 수 있는 장갑, 그리고 행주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예, 여기는 지금 젖은 쓰레기 넣는 쓰레기통이고요. 예, 앉아서 일할 때 필요한 의자죠. 예, 그래서 아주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도 각종 식기가 있습니다. 예, 접시도 있고요. 자, 와인잔, 글라스잔, 예, 그리고 다기 세트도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프라이팬도 있고요. 양푼도 있고요. 그리고 소형 냄비, 중형 냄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뭐 라면 끓여 먹기 좋겠는데요. 김치찌개도 가능하겠죠? 탑스마켓에서 김치 사다가 그냥 삼겹살 넣으면 그게 김치찌개일 테니까요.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자, 앞에 거울이 있고요. 세면대가 있죠. 자, 치약칫솔 다 제공합니다. 글라스잔 있고요. 자, 여기 물비누, 로션, 타올, 밑에도 타올이 있고요. 자, 체중계가 있습니다. 자, 고급 욕조입니다. 자, 욕실에서 방을, 방에서 욕실 볼 수 있는데요. 원치 않으면 블라인드 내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돌아보면 왼쪽에 지금 샤워부스가 있죠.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이동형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샴푸, 로션 있고요. 자, 그리고 변기가 있습니다. 자, 발코니로 가보겠는데요. 자, 지금 발코니에서 본, 아, 방에서 본 발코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일 인용 의자가 있습니다. 자, 문 열고 나가면 차 소리가 약간 들리는데요. 방음이 아주 잘 되는 샤시입니다. 그래서 문 닫으면 조용하죠. 자, 앞에 지금 싸이썽 두 번째 도로가 보이고 있고요. 환전소도 보입니다. 자, 멀리 바다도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웃 건물들이고요. 자, 여기는 바람이 아주 많이 불어오는 곳입니다. 바닷가 가까이 있어서요. 그래서 에, 환기가 아주 잘 됩니다. 자, 담배 피우기도 좋고요. 에, 조용히 쉬기도 괜찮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룸입니다. 주방까지 갖추고 있어 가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실용성이 아주 뛰어난 룸입니다. 자, 사십사 스퀘어 미터죠. 자, 이 정도 환경이면은 뭐 정말 멋진 룸이죠. 추천합니다. 그래서 건조기능 세탁기, 인덕션 렌지, 그리고 각종 요리기구를 원하시면은 스튜디오 룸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자, 스튜디오 룸 이상 등급에는 건조 기능을 갖춘 세탁기, 인덕션 렌지, 중형 냉장고, 그리고 각종 요리 도구들이 있습니다.